안녕하세요, 축구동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화면으로 보면서 이강인 선수의 드리블 기술 진짜 좋다 생각한 것과 같이 훈련하고 풋살 경기를 하며 몸소 느낀 이강인 선수의 드리블 기술 장점은 보기만 했던 것보다 더 많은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같이 하며 어떤 점을 느꼈는지, 왜 뺏기 어려운지 네 가지의 이유를 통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먼발 드리블. 강인 선수는 항상 볼을 수비와 먼 쪽 발에 두고 드리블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는 입장에서도 수비가 가까이 있지만 전혀 불안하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수비 입장에서는 가까운 거리에서 수비를 하더라도 공은 수비의 사정거리보다 멀리 있기 때문에 뺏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먼발 드리블이 도대체 어떤 장점이 있는지 강인 선수의 플레이를 보며 더욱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비를 제친다는 게 꼭 돌파를 해서 제치는 게 다가 아닙니다. 강인 선수와 같은 정상급 선수들의 플레이를 보면 수비가 정면에서 막고 있어도 수비와 먼 발로 드리블을 하며 패스의 길을 열고 위협적인 패스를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패스의 길을 여는 것만으로도 수비를 제쳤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패스의 길을 열기 위해서는 강인 선수처럼 수비와 먼 쪽에 공을 두고 드리블을 할 수 있는 기술과 패스 길을 볼 수 있는 여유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보는 것처럼 쉬운 게 절대 아닙니다. 두 번째, 안쪽 발 또는 몸으로 막기. 강인 선수는 바깥발로 드리블을 하면서 안쪽 발과 몸으로 수비를 막으며 공을 지켜냅니다. 수비가 공을 뺏으려고 발을 뻗어도 안쪽 발과 몸에 막혀 공을 뺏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지금 장면은 주발인 왼발로 드리블을 하다가 수비가 공을 뺏으려고 하자 안쪽 발로 수비의 발을 막는 동작입니다. 안쪽 발에 막혀 공을 뺏을 수가 없죠. 이때 수비가 공을 뺏으려고 억지로 발을 뻗게 되면 공이 아닌 강인 선수의 안쪽 발을 차게 되면서 반칙이 됩니다. 여기서 더 대단한 건 드리블뿐만 아니라 컨트롤을 할 때도 같은 동작이 나옵니다. 수비가 뛰어오는 걸 보고 이 위치에서 컨트롤을 하려다 한 발 뒤에서 안쪽 발과 몸으로 수비를 막으며 공을 잡습니다. 세 번째, 수비를 흔드는 페인팅. 이강인 선수는 항상 수비가 예측할 수 없게 페인팅 동작이 들어갑니다. 몸으로 속이는 동작과 공으로 속이는 발기술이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수비는 발을 뻗기는커녕 가까이 가서 몸싸움하기도 힘들어집니다. 이런 속임 동작은 볼을 컨트롤하는 상황에서도 사용됩니다. 이렇게 수비가 빠르게 압박을 해와도 볼을 컨트롤하기 전에 페인팅 동작이 있기 때문에 쉽게 뺏을 수가 없게 됩니다. 네 번째, 패스를 주는 듯한 드리블. 중앙 지역에서는 수비가 많기 때문에 조금만 공을 끌게 되면 수비에게 압박당하여 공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앙 지역에서도 보기에 수비가 강하게 압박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이 있는데요. 그건 패스를 주는 듯한 드리블을 하기 때문입니다. 돌파를 하기 위한 드리블을 하게 되면 수비는 공을 직접적으로 빼앗으려 압박하게 됩니다.
그러나 패스를 주는 듯한 드리블을 하게 되면 패스의 길을 막으며 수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쉽게 압박을 하기가 어려워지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강인과 같이 훈련하고 풋살 경기를 하며 느낀 이강인 볼을 뺏기 힘든 이유 4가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축구를 조금이라도 배워오신 분들이라면 이 4가지가 기본이라는 걸 알고 계실 텐데요. 이 4가지 기술을 막상 경기장에서 수비가 강하게 압박을 하고 들어온다면 당황하며 사용하기가 쉽지 않죠. 하지만 강인 선수는 몸에 배인 듯한 저 4가지 기술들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걸 보면 어릴 때부터 얼마나 많은 반복 훈련과 노력으로 훌륭한 실력을 갖게 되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휴가 기간에도 센터에 찾아와 훈련을 하고 노력하는 강인 선수를 보며 왜 최고의 선수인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언제나 노력하며 땀 흘리는 강인 선수를 항상 응원해 줍시다. 감사합니다.